평가하는 건 뭐 이해는 하겠습니다만은 엔지니어링 회사가 용역을 따고 민주당 국토부에서 과업 지시를 내고 양평 군수가 언제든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그 계획안을 내가 3일 사이에 다 바꿔 끼웠다. 그건 원희룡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닐까요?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. 오로지 관심은 김건희를 특혜로 몰아서 윤 정부를 발목을 잡아서 흔드는 것. 그렇게 해서 이걸 총선까지 끌고 들어가고 결국 정권을 끌어내리기 위한, 흠집내기 위한 바로 거기에만 몰두가 되어 있구나. 거기에다가 이 내용에서 알지도 못하는 여러 의원들, 특히 이해찬, 아마 본인이 연기군 IC 할 때 본 타당성 조사 과정도 아니고 다 끝난 다음에 이걸 끼워넣어가지고 이 엄청난 그 차익을 가지신 분, 그리고 이재명 대장동으로 정말 천문학적인 이익을 업자들에게 갖다 주신 그 의혹의 몸통인 그런 분들이 무조건 이거를 국정농단이다 끌고 가면서 원안 추진위원회까지 만들어가지고 몰고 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양평 주민 여러분들 조금 답답하긴 하지만요. 이 양평 고속도로가 나가려고 하는 여기에다가 무더기로 지금 쏟아져 있는 거짓 선동의 오염 덩어리를 치워야만 이 길이 갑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하고 양평 고속도로 김건희 특혜 의혹 이걸 가지고 총선을 치르려고 하는구나. 제 눈에는 민주당의 속셈이 너무 잘 보입니다. 내가 장관직을 내려놓고 정치를 그만두는 한이 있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은 안 통한다.